우리나라 역사와 문화유산을 지키고 보존하는 사람들, 이 전통문화 발전을 위해 힘써온 예술인들을 선정하는 시상식이 열렸습니다. 한 우물을 파고 맥을 이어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길인지 알기에 더욱 특별하고 소중한 의미를 담아 마련된 시간인데요. 제칠 회 대동 전통문화대상 시상식, 조찬청 기자와 만나보시죠.
전통문화의 계승과 발전에 기여한 예술인들을 시상하는 제칠 회 대동전통문화대상 시상식이 지난 십칠 일 광주 빛고을문화관에서 열렸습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설립 이래 우리 역사와 문화유산, 전통문화 발전에 매진해온 대동문화재단이 제정한 대동전통문화대상은 문화예술로 예업의 길에 매진하면서 한우물을 파온 장인들을 격려하고 보답하는 마음을 전하기 위해 매년 시상을 해왔습니다.
이 전통문화 대상은 저희가 대동문화 잡지를 만들고 전통문화 지킴이로 활동을 해오면서 보다 보니까 이 전통 쪽에 곧 한우물을 파고 그렇게 맥을 이어가는 분들을 너무나 힘들고 고달픈 점을 많이 봐왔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격려를 좀 해볼까 그런 생각에서 이천십구 년도에 이 대동 전통문화 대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
칠 회째를 맞이하는 올해 대상 수상자로는 문화유산 부문의 이용희 청자장, 미술 부문의 정광주 서예가, 공연 부문의 사단법인 전통문화연구회 얼수가 선정됐습니다.
저희 그 단원들이 어 지금까지 그 창작 작품 열심히 만들었고 또 공연을 통해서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줬기 때문에 이런 큰 상을 받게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앞으로 이 수상을 계기로 어, 내 주변이 더욱 아름답고 어, 또 남을 위하는 길이 무엇인가 생각을 하면서 또 그런 문제들을 실천하는 그런 서예가로 어, 살아가겠습니다.
이 밖에도 장인들을 기리는 한우물상과 젊은 예술인들에게 수여하는 미래인재상 등 모두 열네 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. 대상 수상자에게 각 오백만 원 등 총 삼천삼백만 원의 상금이 수여된 이날 시상식에서는 궁중 한복쇼와 선비춤 공연 등 예술인들이 꾸미는 다채로운 예술축전으로 이어졌습니다. 조상열 대동문화재단 대표는 전통문화에 대한 관심과 꾸준한 참여로 시상을 이어갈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전통문화의 지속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이 상의 가치는 시민들이 십시일반 문화나눔으로 모금을 해서 상을 준다는 데 큰 뜻이 있습니다. 아, 지금 시작은 제가 삼십 년 전에서 오늘에 이르렀지만, 아, 앞으로도 저희 후배들이 또 이런 전통문화의 그 가치를 소중히 여겨서 계속 맥을 이어갔으면 하는 게 제 또 꿈이자 바람입니다.
복지티비 뉴스 조찬천입니다.